엠알아이만 믿고 꼭 수술 받아야겠습니다 해서 받으셨던 분 중에 나중에 아유 후회하셨던 그런 분들도 좀 있으신가요?
네. 집도를 하시게 되면 다 해결됐을 거라고 거라고 그랬더니 통증이 두 배가 되는 그런 경우이거든요.
그렇다면 엠알아이는 도대체 언제 이게 필요한 건가요?
심하게 아파온 문제는 어, 의사 선생님들의 검진을 통해서 MRI 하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김완태입니다. 우리 살아가면서 건강에 대한 걱정 많이 하시죠? 그 중에서도 이 무릎에 대한 건강 걱정 많으실 텐데 무릎 건강의 진실을 파헤쳐보는 무릎이 아파요. 오늘도 김진구 원장님과 함께 즐겁고 재미있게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원장님, 이제 궁금한 게 아무래도 이제 무릎 명의시다 보니까 명의는 무릎이 안 아플까?
네.
그게 이제 궁금해졌어요.
<laughs> 네.
원장님은 어떻게 무릎 건강 좋으신가요?
예, 늘 무릎 아픈 환자를 보면서 나는 이렇게 안 아플까? 이제 걱정이 저도 되는데 무릎이 아파 본 적은 없어요.
오, 그럼 어디가 아프신 게 있으세요?
예. 그런 묘하게도 사십 대부터 하루에 뭐 열 건 이상 수술을 하게 되면 늘 손을 쓰니까 이제 팔꿈치 통증부터 시작해서 어깨 통증도 있다가 허리 통증도 있다가 그 다음에는 발바닥도 아팠다 그랬는데 네, 무릎만 지나가서 이렇게 아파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생각도 하고요.
음. 음. 뭐 안 아프신 데가 없네요. <laughs> 어. 어. 이야, 이게 무릎 명이시라서 무릎 빼고 다른 데는 좀 아프시지만 무릎은 안 아프시다는 거.
네, 네, 네.
자, 오늘 우리가 얘기할 게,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병원에서 접하게 되는 MRI.
예.
자, MRI 여러분 무슨지 약자 아시죠?
예.
M, 어, 예, 자막으로 <laughs> 나가고 있으니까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고, 엠알아이에 대한 얘기를 좀 오늘 나눠볼까 하고요.
<laughs> 네. 예, 예, 예.
예.
엠알아이는 참 우리 무릎 관절에는 너무나 중요한 발전이었습니다.
음. 음.
이 연부 조직과 뼈를 한꺼번에 볼 수 있다는 거는 정말 무릎에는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은 무릎을 보-, 보시면요.
네. 음.
위에 뼈는 둥그렇고 아래 뼈는 평평한데, 그러니까 뭔가 안 맞아요.
네. 그렇죠.
엑스레이를 보면.
음.
근데 무릎이 튼튼하잖아요. 그 모든 것은 엑스레이 보이지 않는 연부 조직, 반월상 연골, 십자인대, 관절 연골 이런 것들이 있음으로 해서 엑스레이 안 보이는 구조가 훨씬 중요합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아파서 찍는 엑스레이, 엑스레이나 씨티는 뼈를 중심으로 뼈를 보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무릎 관절이 아픈 거는 거의 정보가 별로 없고 있다 하더라도 늦게 나타나는데, 엠알아이는 그 모든 것을 한꺼번에 본다는 면에서는 아주 그렇죠.
어. 음. 그러니까 연골 이런 부분을 더 잘 볼 수 있다는 얘기군요.
연골이나 연부 조직을 다 한꺼번에 볼 수 있고 뼈 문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한 발전이고, 이게 과학의 발전에 따라서 이게 해상도가 올라갑니다.
음. 네. 음.
마치 이제 디지털 카메라 올라가듯이.
그러니까 이제 의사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더 잘 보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네요.
그렇죠. 게다가 엠알아이는 엑스레이는 그냥 이렇게 해서 한 덩어리로 찍지만 씨티처럼 이렇게도 잘라보고 이렇게도 잘라보고 이렇게도 잘라보고, 그러니까 적어도 기본적으로 세 가지의 음영을 까맣게도 찍고 하얗게도 찍고 이제 이렇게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엠알아이를 이제 잘 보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정밀 진단할 수 있는 그런 발전이 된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무릎이 아파서 가면은 MRI 찍는 거는 당연한 거라고도 이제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어, 무릎이 아파요 책을 보니까 이 엠알아이를 너무 맹신하면 오히려 판단이 좀 흐려질 수도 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사실은 너무 예민하다 보니 조금만 문제가 있어도 이제 그게 다 보이는 거예요.
네. 음. 어.
그러니까 문제가 보이는 거하고 통증의 원인이 이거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다른데,
음. 어? 지금 말씀하시는 게 이 눈의 엠알아이를 통해서 보이는 게 아픈 것이 아닐 수도 있다.
예, 그게 문제입니다.
오.
왜냐하면은 엠알아이는 나이가 드는 그런 퇴행이나 변성을 반영해요.
네. 음.
나이가 들면 우리 얼굴도 이렇게 막 찌글찌글하고 이제 이제 주름이 생기잖아요. 아마 피부 병변으로 보면 이것도 문제일 겁니다.
네. 음.
아주 어린아이의 그런 건강한 피부에 비해서 이제 이렇게 노화가 되면서 이제 주름도 지고 막 이렇게 쭈글쭈글한 느낌도 있고 이런 문제가 있듯이, 무릎에 이런 반월상 연골은 특히 오랫동안 충격을 견디다 보면 이렇게 횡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네. 네.
그런 것들을 다 엠알아이에서는 문제를 발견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떤 오십 대 환자분이 왔는데 평지를 걸을 때는 굉장히 이제 편안하지만 계단을 내려갈 때는 시큰시큰 아프다는 거예요.
네. 음. 시큰시큰하다. 예.
그래서 이제 아픈 부위는 여기 앞쪽에 이렇게 통증이 온다. 그런데 이게 시큰시큰하게 울리니까 저녁 때도 아프다.
음.
그래서 이제 병원에 오셨는데 MRI 찍어보니까 반월상 연골 뒤쪽에 금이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눈에 보이니까 요게 문제겠거니 하고 수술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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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반월상 연골이 요 뒷부분이 좀 찢어졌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군요.
그렇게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분은 그런 변화는 십 년 전부터 있었고, 계단을 내려갈 때는 자기 체중의 다섯 배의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근력이 떨어지고 체중이 늘어나면은 통증이 오거든요.
음. 어. 네. 음.
그래서 사실은 살을 좀 일, 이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빼서 좀 운동하시고 무릎 근력 운동하면은 편안하게 돌아올 문제가 떡끄덕 수술을 해야 된다는 게 자리가 잡힌 마음에 불안도 오고, 의사 선생님이 자꾸 수술 권하게 되니까 그때부터 병원 쇼핑을 합니다.
음. 음. 음.
왔다 갔다 돌아다니고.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예, 예. 불안하니까.
네.
네, 그런 문제들이 아주 의료 현장에서 흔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엠알아이를 통해서 상처가 확인됐는데 사실은 그게 아닐 수도 있다고 얘기하셨다면, 그렇다면 엠알아이는 도대체 언제 이게 필요한 건가요?
처음에 이제 전제하기에는 엠알아이는 정말 좋은, 특히 무릎 관절을 환자분을 진단하는데 너무나 중요한 이제 검사 방법인 건 분명합니다.
네. 음. 네. 음.
특히 아주 급성기로 다쳤을 때 이제 운동하다가 뚝 소리가 나면서 예, 그리고 갑자기 뭐 삐끗했더니 막 무릎이 부었다 뭐 이런 경우, 이제 그런 경우는 엑스레이가 괜찮다 하더라도 환자가 벌써 쩔뚝거리기 시작하면 엠알아이를 봐야죠.
뚝, 아, 그 정도면 꼭 MRI 찍어야 되는군요. 음. 네.
급성기로 연부 조직이 찢어졌거나 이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무릎이 앞쪽이 아픈 경우하고 뒤쪽이 아픈 경우가 있어요.
네.
오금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그 이제 주로 이제 뒤쪽이 아픈 걸 오금이라고 하는데, 예, 사오십 대 정도 중년의 분들이 일단 평범하게 걷거나 좀 버스에서 내리는 정도에서 갑자기 오금에 전기가 오듯이 찌릿하거나 뭐 너무나 아파서 걷지도 못하는데 이게 앞쪽이 아니고 뒤쪽인 경우, 이런 경우는 어, 수술을 꼭 해야 되는 반월상 연골의 뿌리 파열을 의심해야 됩니다.
오금이 저리다 할 때 그 오금. 찌릿한 거. 예. 음, 음. 아.
그래서 앞쪽이 아픈 거는 증상을 약도 먹고 좀 기다려보고 관찰할 수 있으나 뒤쪽에 심하게 오금이 찌릿하게 아파온 문제는 어, 의사 선생님들의 검진을 통해서 MRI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음. 음. 근데 아무래도 MRI에서 어떤 상처 같은 것이 확인이 되면은 심리적으로 불안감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불안감 때문에 아니 선생님 이런 상태라면은 이게 수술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요?
네네네. 네네네.
이런 분이 좀 많아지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수술 안 해도 되는 정도의 어떤 그 변성 또는 횡파열을 가지고 이제 수술을 하자고 이제 의사 선생님이 이제 권하고 나서 놀래 가지고 오시는 분이 있는데, 놀랍게도 환자분 중에 반은 아, 그건 수술하지 않아도 되고 지금 환자의 아픈 것과 이 엠알아이의 파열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받아들이고 안심하고 이제 그 비수술 치료를 하지만 또 어느 정도 일정하게 뭐 환자분들은 아, 이거 찢어졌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하면 또 수술 해주겠다는 분을 또 찾아가요.
음.
<laughs> 엠알아이를 불필요하게 남발할 경우에 그런 환자분한테 오게 되는 그런 스트레스나 부담이 많기 때문에 한번 그렇게 마음에 자리 잡히면 이게 정상까지 돌아오는 데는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니까 실제로 원장님도 이제 MRI만 믿고 맹신을 해가지고 이건 꼭 수술 받아야겠습니다 해서 받으셨던 분 중에 나중에 아유 후회하셨던 그런 분들 좀 있으신가요?
네. 그렇죠. 이제 그 이미 이제 수술까지 끝나고도 아파서 오시는 많은 분들이, 네네.
네. 수술을 했는데도 계속 아프다. 어.
어, 많은 분들이 수술을 했는데 원인이 거기가 아닌 경우, 대부분은 근력이 빠지거나 체중이 증가해서 오는 그런 아주 흔한 통증인데, 반월상골이 찢어졌거나 아니면 이쪽에 추벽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이제 집도를 하, 하시게 되면 수술하고 이제 꼼짝 못하고 이제 누워 있게 되잖아요.
네. 음. 네.
또 그렇게 수술하신 분들이 또 수술 후 운동을 잘 안 시키니까 체중은 더 늘고 근력은 더 빠지고, 그 다음에 걸으라고 그래서 그 수술이 간단하니 다 해결됐을 거라고 걸으라고 그랬더니 통증이 두 배가 되는 그런 경우 있거든요.
음.
그렇게 오면은 이제 우리가 근력 검사를 하고 운동을 하면 대부분 좋아지는데, 환자분께는 그런 말을 안 하지만 속으로 안 해도 된 수술을 해서 의료 비용은 더 올라가고 환자가 스트레스가 컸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결국 MRI를 찍고 나서 그 결과를 해석을 어떻게 하냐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환자들 입장에서는 MRI 하면 정답!
네.
이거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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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문제가 되는 거겠네요.
네.
어.
그래서 이제 MRI는 문제를 파악하는 데는 아주 정확하고도 이제 좋은 그 진단 장비이지만 MRI의 이상이 다 이것이 문제다라는 걸로 그냥 바로 이어져서는 안 되고 반드시 환자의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종합해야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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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MRI가 무용지물이다 그 얘기가 아니라 MRI를 너무 백 퍼센트 맹신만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예. 예.
그렇다면 이제 MRI를 뭐 원장님도 찍어서 보시긴 하겠지만은 환자들을 보면서 이 MRI에 나온 영상 외에도 또 원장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네. 이제 우리가 의사결정을 할 때 이건 수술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아니면 어떤 치료를 해야 된다 이런 걸 결정할 때 반드시 환자의 통증에 이제 아파서 오신 분이니까 집중해야 됩니다.
음. 음. 네. 음.
통증이 언제 생겼느냐, 다쳤느냐 아니냐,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네.
통증 외에 우리 이제 무릎 관절은 중요한 연골이 깨져도 통증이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음.
기능 제한이 있느냐, 이제 걸림 증상이나 아니면은 한 오백 미터만 걸어도 벌써 이제 절기 시작하는 이런 거는 안 아프다고 해도 통증, 기능 제한이거든요.
음. 음. 네. 음.
이제 그런 것들을 봐야 되고, 이미 비수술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 무릎에 좋은 치료, 운동을 하고 약물 치료를 했는데 반응이 있느냐 없느냐, 적어도 한 삼 개월 정도를 우리가 기준으로 보는데, 그래서 이제 그 정도에도 별로 효과가 없다, 이제 이런 게 중요하고, 트렌드가 있어요.
음.
갈수록 좀 나빠졌다.
음.
그러면 오래됐는데 별 문제가 없어도 이런 경우는 MRI를 해야 되겠죠. 그렇다 보니 저는 환자분이 오시면은 그 얘기를 짧지만 빠르게 다 물어봅니다.
음.
언제 환자의 통증에 집중하고, 그 다음에 뭔가 병원에 오는 이유, 기능적인 제한이 있느냐, 이제 양상이 어떤가를 물어보고 반드시 흔들어 봅니다.
음. 음.
이제 의사들은 이학적 검사를 해야 되잖아요.
아. 음.
여기와 환자의 MRI가 일치하는 거를 보면 수술을 결정할 수도 있고, 그거 거기에서 일치하지 않을 경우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겠죠. 수술보다는 다른 운동이나 다른 거를 충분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음. 근데 저는 여기 또 이런 게 궁금한 게 MRI 상으로는 별 이상이 없는 거예요. 근데 환자분은 계속 통증이 있어요, 아파요, 이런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아주 많습니다.
음.
앞무릎 통증이 일어나는 대부분의 흔한 그 통증은 MRI에서 문제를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체중을 실는, 실는 하지의 중심 관절이다 보니 발목에서부터 이제 통증이 올라오기도 하고 고관절에서부터 내려가기도 하고 유관관절에서부터 영향을 미치는 게 많이 있겠죠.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충분히 걸러서 무릎에 이런 문제일 것이라는 걸 좁혀나갈 필요가 있고, 생각보다 한 무릎 아픈 사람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되는 환자들은 무릎 엠알아이가 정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은 환자 본인의 그 상태를 정확하게 짚어내는 거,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겠네요.
네. 예.
음. 이제 뭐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그래도 또 엠알아이를 또 찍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원장님께서 오늘 마지막으로 엠알아이를 어떻게 받아들여라 이렇게 좀 한마디 해주시죠.
네. 예, 예, 예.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무릎 관절의 진단에서 엠알아이는 놀라운 발전이고, 우리가 엠알아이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진단을 하기 때문에 저 역시 임상 진료에서 엠알아이를 많이 보고 음.
네. 네. 음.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엠알아이는 하나의 이상 소견을 보는 것이지 이것이 환자의 아픈 것과 꼭 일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엠알아이를 토대로 하지만 그, 그 외에, 어, 여러 가지 환자의 통증, 기능 제한, 통증의 양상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의사결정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고가 검사이기 때문에 너무나 남발이 되지 않게 꼭 엠알아이가 필요하다는 전문의의 소견이 있는 분들이 검사에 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요, 저희가 이 엠알아이보다도 더 복잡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뭐냐? 앞무릎 통증의 열 가지 원인. 열 가지의 원인이 그러니까 굉장히 복잡하겠죠. 여러분 다음 시간도 놓치지 마시고 김진구 원장님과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